안녕하세요. slow주식입니다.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 단타 매매일지 짧은 설명입니다. 혹시라도 단타 공부에 도움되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영상을 올리는 것이고요. 어, 단타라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많은 연습과 경험이 필요하고, 저도 주식 전업 초반에 뭐 십만 원씩으로 단타 연습했다고 제가 영상 처음 첫 편을 찍었을 때도 뭐 말씀드렸지만, 뭐 단타로만 연습 계속 하시다 하다가 백이십만 원 손실을 봤습니다. 뭐 십만 원씩으로 매, 매일 했는데 백이십만 원 <laughs> 손실을 봤으면은 좀 많이 봤죠. 예, 그런 걸, 그런데 그거를 스윙으로 어, 제 포지션을 전환해서 뭐 어떻게 복구하게 되었고, 어, 여러분도 자신만에 맞는 포지션을 정하셔서 하시길 꼭 당부드립니다. 그리고 단타가 항상 수익, 수익만 나는 것이 아니라 손실도 나기 때문에 어, 이 점 꼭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단타 친 종목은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입니다. 예, 단타 친 이유가 일단은 어, 이런 약간의 박스권 처음이죠. 예, 쭉 상장된 후 어, 상승 후 눌림, 눌림을 돌파해주는 이 봉, 이 빨간 봉, 이 양봉에 어제 종가를 뚫어주는 자리, 이 자리를 보고 단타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 이 단타가 어, 처음에는 이만 육천사백 원이나 오백 원짜리까지 이 고가였죠. 고가가 이만 육천오백 원이네요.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좀 그래도 여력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 단타를 하게 되었고요. 이거를 이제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어, 일단 길게 차트 내역을 보면은 여기도 이제 제가 그냥 표시를 이렇게 해놨어요. 예, 아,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다. 어, 잘못은 약간 잘못 표시되긴 했는데, 어, 일단은 아까 말한 대로 이만 육천오백 원짜리까지는 갈 수 있을 여력이 있을 것 같다 하고 들어가 됐고, 이거는 삼 분봉이에요. 삼 분봉인데, 음, 여기서 보시면은 일단 삼 분봉 첫 봉에서도 양봉, 다시 양봉, 음봉, 눌림자리, 삼 분봉, 음, 이 삼 분봉 라인에 어, 오일선이죠. 예, 삼 분봉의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죠. 이게 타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이게 매수를 하게 되었어요. 여기서 다시 지켜주고, 음, 이 자리, 이 자리, 어, 잠시만요.
이 자리죠. 이 자리를 지켜주는 이 봉, 이 봉 사이에서 돌파할 때, 돌파 매매할 때 매수가가 이만 오천구백 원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되었고요. 또 운 좋게 약간의 갭을 띄어서 올라가길래 그냥 욕심 안 내고 이만 칠천 매도 평균가가 이만 칠천 원이니까요. 이때 그냥 털고 나왔습니다. 이게 들어간 게 보시면은 항상 차트를 크게 보시는 게 좋으세, 좋으세요. 보시면은 여기서도 박스권, 짧은 박스권, 위에 상단 박스권, 여기 최고가, 고가에 도전하기 전에 이 상, 상단 이, 이 부분의 박스권을 한 번 더 도전하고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, 이 과정을 거친 후, 어, 여기서 다시 매물 소화하고 내려오는 이 과정인데, 돌파할 자리에서 올라갈 때 단타를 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내려 올라가다가 어, 어, 설명을 더 좀 자세히 들리기 위해서 이게 분봉으로 보면요, 이게 삼 분봉으로 다시 보면은 항상 이 돌파 자리 올라갔다 눌림 자리에서는 좀 잡기가 힘든 게, 눌림 자리라고 하지만 이 눌림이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아무도 몰라요. 여기까지 갈지 뭐 밑으로 아예 더 내려갈지 이건 아무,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박스권, 짧은 박스권이죠. 삼 분봉상 이렇게 짧은 박스권을 돌파하는 자리, 이런 자리에서 차라리 따라 들어갔다가 어, 손절은 이 봉의 시가나 아니면 여기 지지받는 어, 이런 짧은 자리, 이런 자리죠. 이런 자리, 이런 자리를 어, 손실 라인으로 잡으시면은 그나마 좀 부담이 덜하니까요. 단타를 혹시 치시고, 치시면서 연습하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까봐 영상을 간단하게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여기서 한번 보시고, 음, 여러분도 단타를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박스권이 왜 중요한가를 좀 알고 돌파 매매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, 어, 좀 생각하고 공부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재미없는 영상이고 그냥 단타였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장 잠시 보면은요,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 한가 맞은 종목이 뭐 두 개에서 세 개 왔다 갔다 하고 있고, 맥신 신소재 관련주는 뭐 상한가가 네 개, 세 개 불이 왔다 갔다 하는데, 역시 이게 뭐 강하네요. 갭으로 떠서 상한가 말아버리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상당히 강하다고 봅니다. 요새 뭐 수급이 이쪽으로 다 몰려서 뭐 어떻게 돌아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이게 수급이 다 절로 돌았는데, 뭐 지금 보면은 어 보면 시장에 돈도 많이 돌고 있지가 않아요. 돌고 있지 않다는 거는 수급이 한쪽으로 더 확실하게 쏠렸다는 건데요. 오늘 장 끝까지 한번 잘 지켜보시고요. 이 점 보시고 주의해서 한번 거래를 잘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한번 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단타를 만약에 하신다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